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김치 프리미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이거 김치 프리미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김치 프리미엄이 생겼는지, 그리고 이러한 프리미엄 가격을 우리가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은 다들 있으실 텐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냥 공짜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들을 놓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김치 프리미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사실 김치 프리미엄 코인 시장 고인물이라면 다 아는 내용이긴 한데요. 최근 코인 시장 상승장에 이끌려서 코인판으로 뛰어든 초보 투자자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초적인 용어도 생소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김치 프리미엄 말만 들었는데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사를 살펴보시면요. 3월 12일 일간 기준으로 8.10%, 2021년 5월 이후 최고의 김치 프리미엄이 생기고 있다. 이러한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재정거래 일부 허용이 필요하다, 아니면 과열 때문에 외화 유출될 수 있으니까 금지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사실 고인물들은 이미 다 수익을 벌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결국 김치 프리미엄이 뭐냐라는 것인데요. 어떻게 매매에 활용하냐, 여기까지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갭을 설명하기 앞서서 일물일가의 법칙을 먼저 짚고 넘어가야 돼요. 사실은 일물일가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경제학을 조금이라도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다 아실 단어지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설명을 드리자면요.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동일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가격이 형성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이런 법칙이 있어요. 좀 더 쉽게 얘기를 드릴게요. 우리 마트에서 라면 사지 않습니까? 라면이 5개 들어있는 게 5,000원이라고 칩시다. 5,000원이라고 치면은 미국에서도 5,000원이고 일본에서도 5,000원이고 저기 우간다 오지에 있는 어디 사막 뭐 이집트 이런 데 가도 5,000원이어야 된다라는 법칙이에요, 이게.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 완전 경쟁 시장이 아니고요. 그냥 딱 봐도 관세, 유통비, 저장비 많이 있어요. 관세도 다 다르고 국가별로. 그렇기 때문에 각 나라별로 라면 가격이 거의 비슷하면서도 좀 다릅니다. 그렇죠? 어쨌든 이론상으로는 하나의 물건이 하나의 가격으로 고정이 돼야 되는데 현실에서는 이러한 법칙이 잘 작동하기 힘들다. 때에 따라서는 엄청난 가격 괴리로 인해서 누군가는 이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게 되는 게 이게 시장 상황이에요. 특히 외환 시장에서는 각 나라별로 환율이 조금씩 다릅니다. 환율이 다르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뭐가 발생한다? 차익 거래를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차익 거래도 발생을 하고요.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로 각 나라별뿐만 아니라 뭐 외국에 속한 거래소별, 한국에 속한 거래소별, 뭐 이렇게 거래소까지도 가격 갭이 존재를 하고요. 업비트나 빗썸에 동시 상장된 종목을 보시면요, 1% 내지 2% 차이 나는 경우도 많고요. 이러한 부분들 거래소별까지도 심지어 가격 갭 차이가 존재를 한다라는 것이고, 이로 인해서 우리가 뭐를 할 수 있다? 차익 거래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드렸지만 일물일가의 법칙은 여러 가지 이유로 완벽하게 작동하기 어렵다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물건, 재화 같은 경우에는 실물이 존재를 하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동일한 가격이 존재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도 알 수가 있어요. 제주도나 관광지나 혹은 뭐 여름철에 계곡에서 먹는 닭도리탕이라든지 뭐 백숙, 동네 식당 가면은 3만원, 5만원인데 계곡 가면 뭐 10만원, 8만원 뭐 받기도 하고 이렇지 않습니까? 음식별로 원재료 가격은 비슷하겠지만 판매가는 갭 차이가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코인과 같은 실체가 없는 것에 대해서 일물일가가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해하기가 다소 힘드실 수 있어요. 특히나 코인의 장점 뭡니까? 국경을 넘어서 어디든 지갑 주소만 알게 되면 수초에서 수분 내로 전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래소마다 가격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 아리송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좀 더 내면을 들여다보면은요, 코인 시장 역시 실제 현실과 접점이 있기 때문에 각 거래소나 나라별로 가격이 달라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 점을 이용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도 상당히 많아요. 기사를 살펴보시면 억만장자 등 다양한 뉴스 기사가 있죠. 김치 프리미엄으로 알아보는 한국의 심리, 김치 프리미엄 덕에 부자가 됐다. 30세 억만장자 김치 프리미엄으로 탄생했다. 뭐 이런 뉴스들. 그렇다면 우리가 김치 프리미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10초만 제 소통방 홍보하고 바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홍보방 10초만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소통방이 있어요. 알트코인 정보, 차트 분석, 해외 커뮤니티, 화제가 되고 있는 코인들을 가장 빠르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유튜브 영상 찍는데 편집하고 올라가는 시간보다도 바로바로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유용하실 겁니다. 매수 매도 타점 정보 공유 받으실 분들은 영상에 보이시는
010-5873-2372로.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초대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1000명 채우기 전까지는 홍보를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000명 채워지면 영상만 그냥 찍겠습니다. 앞으로 영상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5873-2372.
추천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주요 코인들 정보들 공유받을 수 있는 링크 발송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이어갈 건데요. 먼저 코인 사겠다 마음을 먹었다라고 한다면 어떤 생각 드시죠? 은행으로 달려가서 돈을 뽑아서 거래소에 입금해서 그냥 사면 되나? 네, 비슷하죠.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업비트, 빗썸 이런 거래소 원화를 이체한 다음에 그 원화로 코인을 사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이라면 달러를 이용해서 코인베이스에 이체한 뒤 달러로 코인을 사게 되는 거고요. 일본이라면은 비트플라이어를 통해서 엔화로 구매를 하겠죠. 선물 거래소라면 번거롭지만 다른 코인을 전송해서 테더나 서클과 같은 스테이블 코인들로 환전하고 매수를 하게 되는데, 이처럼 코인이라는 자산을 구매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현실에 있는 실물 자산과 일종의 교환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1차적으로 갭이 생긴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각국의 거래소에 있는 코인들을 지갑으로 이제 전송을 할 때도 소액이지만 전송 수수료가 붙게 되고요. 혹은 DeFi 같은 플랫폼에 예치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코인이 일정 기간 묶이기도 하거든요. 이처럼 우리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보이지 않는 장벽이 코인 세계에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일물일가 법칙이 성립되지 않고 이로 인해서 한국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 간의 갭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 바로 김치 프리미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갭은 한국과 해외 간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거래소들 사이에서도 갭 차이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문제는 해외 거래소 사이의 갭은 투자자들 사이에 그렇게 화제성이 있지 않아요. 특별히 관심 갖지 않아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유독 우리 코리아에서만 김치 프리미엄 이 용어가 나오면서 투자를 할 때 심리를 측정하는 바로미터 역할까지 하고 있거든요. 우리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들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어요. 성격이 빠릅니다. 급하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냥 뭐 있다 하면은 너도 나도 그냥 뛰어들어서 투자를 해버리고, 이런 것이 우리나라 발전에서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된 부분이지만 여러분들 코인 투자할 때는 조금 신중하셔야 돼요. 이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딴 얘기로 샜는데 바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보통 그러면 해외 거래소당 갭 차이는 1% 내외거든요, 보통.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만 갭이 심할 때는 거의 50%에 육박할 정도로, 60%의 최고치를 찍을 정도로, 이 정도로 어마어마한 갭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갭이라는 게 마이너스가 아니고요. 우리나라 비트코인은 해외보다 더 비싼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한국 시장이 호구당한다 이런 말도 많이 뉴스에 나오고요. 용어 자체도 김치 프리미엄 아니겠어요? 프리미엄. 같은 비트코인인데 가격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고, 심지어 특정 알트코인은 50% 내지 60%까지 이전 불장 때는 요 정도 갭 차이도 났었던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코인 사다가 한국 시장에 팔면 50% 수익이면은 너도 나도 당연히 뛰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한국 호구 잡힌 거랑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전처럼 5, 60%까지는 아니지만 아직까지 김치 프리미엄이 존재하고 이러한 점을 잘 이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1년에 제가 통계적으로 봤을 때 4번 내지 5번 정도 기회가 옵니다. 이러한 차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기 때문에 제대로 알고 이용을 한다면 우리가 그냥 누워서 꿩 먹고 알 먹고 가재 잡고 도랑치기였나요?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기사를 살펴보시면 여기도 나오죠. 60% 차이 나는 것을 발견했다. 2017년 그는 비트코인 시세를 살펴보던 도중에 각 나라 거래소마다 가격이 같지 않다. 심지어 때로는 60% 차이가 난다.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나 비트코인 저기 외국에서 샀어. 비트코인 샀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주고 샀는데 옆에 딱 보니까는 저 거래소에서는 1,500만 원에 거래가 되네? 뭐지? 송금해서 쪘다 팔면은 나 떼부자 되는 거 아니야? 그거를 잘 이용했던 게 뭐 지금은 파산을 했지만요. 30세 억만장자로 만들어주기도 했다라는 것이죠. 국내 비트코인 가격이 더 비쌌음에도 불구하고 코리안들은 엄청나게 매수합니다. 한번 불 붙으면요, 뭐 10% 비싸건 20% 비싸건 그냥 사는 게 한국인의 그런 뜨거운 투자 심리인데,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나라별, 거래소별 정책이나 환율에 이러한 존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인한 적당 수준의 갭은 언제나 존재를 한다. 하지만 한국의 갭은 너무 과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국내 코인 시장의 문제점도 사실 발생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김치 프리미엄 결국에 존재한다라는 것은요, 국내 코인 가격이 더 비싸다는 것과 동일한 뜻이에요. 국내 투자자들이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음을 나타내는데, 그렇다면은 이러한 김치 프리미엄이 점점 커질수록 뭐겠습니까? 불장일 가능성이 크다 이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 뜨겁지 않습니까? 가슴 뜨겁게 매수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유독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치 프리미엄이 올라갈수록 불장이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금 반감기 앞두고 있고 비트코인 가격이 1억 넘어섰다가 최근에 좀 조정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상승 추세 유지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오늘 나온 기사인데요. 코인 강세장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라고 보는 이유도 외신에서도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결국엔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붙기 시작했는데 국내 투기 수요도 불어난과 동시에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장으로 계속해서 갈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따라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붙기 시작하면 우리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어느 때보다 김치 프리미엄 이만큼 외국에서 1,000만 원 파는데 우리나라 왜 1,200만 원이야, 이거 사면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안 사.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돈을 못 버십니다. 지금 과거부터 우리가 생각을 잘 해보면요, 오히려 상방이 유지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매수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고요.
두 번째 활용법을 말씀드리자면 arbitrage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러한 거래 방식과 동일해요. 김치 프리미엄 이용하는 부분이 동일한데, arbitrage라는 게 사실 한국말로는 무위험 차익 거래라는 것입니다. 무위험 차익 거래. 즉 위험이 없다라는 것인데, 잘만 하면 단순 환차익보다도 더 높은 수익을 올 수 있는 방법이고요. Arbitrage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제가 그냥 소설을 쓰면서 한번 설명을 쉽게 드릴게요. 이 개념이 뭐냐면 A라는 백화점이 있고 B라는 백화점이 있다고 칩시다. A라는 백화점에서는 50만 원의 옷을 팔고 있고요. B라는 백화점에서는 45만 원의 옷을 팔고 있고, 이 옷을 사면 5만 원짜리 상품권을 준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봅시다. 근데 A라는 백화점에서 우리가 옷을 샀어요. 한 개를 샀습니다. 그럼 B 백화점 가보니 45만 원에 5만 원을 준다네? 여기서도 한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 한 개를 산 거 가지고 A한테 환불을 받은 거죠. B 백화점에서 사서 A한테 환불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5만 원 절약한 거 플러스 상품권 5만 원 해서 10이 남잖아요. 근데 뭐 한 개 가지고 뭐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100개, 1000개 뭐 이런 형식으로 늘어나게 된다면 이 금액이 늘어나면서 이러한 부분들 위험성이 전혀 없는 수익이 있다라는 거, 이런 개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 설명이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려고 약간 소설을 써봤는데요. 이런 일이 뭐 현실에서는 없죠. 이러한 부분들이라는 것이고, 그래서 즉 예를 들어서 그 달러가 싸면 달러를 샀다가 다시 비싸지면 파는 행위를 일반적으로 환차익 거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환차익 거래의 기본이 뭐겠습니까? 기본 자체는 환차익, 즉 다시 말해서 환율이나 아니면 달러 가격이나 이러한 부분들이 평균으로 수렴한다라는 것이죠. 올라갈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지만 결국엔 평균으로 수렴한다라는 기저가 깔려 있다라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한 해 동안 달러 평균 가격이 1,400원이었다고 칩시다. 근데 오늘 달러 가격이 1,350원, 50원이라고 써있죠? 1,350원이라고 치면 언젠가는 1,400원으로 돌아갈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달러를 매수해서 달러가 오르게 되면은 팔게 되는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차익을 벌게 되는 이러한 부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환차익 거래의 기초인데, 이와 마찬가지로 코인 세계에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달러를 기준으로 1대1로 대용이 되는 이런 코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코인 한 개당 달러 한 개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이 되는 코인들이 있는데, 이것을 잘 이용만 한다면요, 이것을 달러라고 생각해서 국내 가격이 해외보다 싸면 매수했다가 가격이 다시 평형을 이렇게 이루면 매도하는 식으로도 차익 거래를 할 수가 있거든요. 특히 코인 시장은 뭡니까? 추세 한번 붙으면 무섭게 따라붙기 때문에 차익 거래에서도 방향성을 배팅하고 들어가는 게 단순히 달러 투자를 차익 거래하는 것보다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잘만 하면 김치 프리미엄과 환차익을 더블로 누릴 수 있거든요. 더블로 수익이 난다라는 것이고, 김치 프리미엄 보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간단한데요. 구글에다가 그냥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검색을 하세요. 아니면 김프라고 검색하셔도 바로 나옵니다.
이런 사이트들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김치 프리미엄 몇 퍼센트인지 우리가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는 게 가장 편하고요. 네이버에 코인 치면은 김치 프리미엄, 뭐 빗썸이면 빗썸, 업비트면 업비트 써있는 경우들이 지금은 최근에는 많으니까 이러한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김치 프리미엄을 테더로 그냥 보게 된다면, 예를 들어서 빗썸에서 스테이블 코인 테더가 상장된 지 꽤 됐어요. 근데 테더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영향력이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큰 코인이고 이 덕분에 국내에 빗썸에서 거래되는 테더 역시나 김치 프리미엄이 붙은 낀 가격의 테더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환율하고 테더랑 비교해보면 돼요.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보시면 빗썸에서 테더가 1455원, 그리고 현재 환율이 1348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1348, 1455를 변환해서 퍼센트를 계산해보면 7.9% 정도가 나와요. 근데 지금 그렇다면은 김치 프리미엄이 테더 역시나 마찬가지로 거의 8% 가까이 붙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현상 덕분에 코인 시장에 얼마만큼 돈이 유입되고 있고 불장이 시작될 것인지에 대한 이러한 것을 측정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과거의 경험이 많은 투자자라면 아직 불장이 끝나지 않았고 아직 우리가 기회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기존 영상에서 종목 추천 계속 드리고 있지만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차익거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지금 매매를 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음 주쯤 업로드를 유튜브에 또 드릴 거예요. 업로드될 영상에서는 오늘 말씀드릴 그럼 차익거래를 어떻게 진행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좀 다뤄볼 예정이고요. 차익거래 방법뿐만 아니라 종목 함께 매매하실 분들, 빠르게 정보 받으실 분들 계시다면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873-2372로.
추천이라고 문자 주시면 소통방 참여하셔서 많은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힘이 될 것 같습니다.
010-5873-2372로.
걱정하지 마시고 소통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 문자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초대 링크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